안녕하세요. 러셀 평촌에서 고삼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고려대학교 불어불문학과의 수시 학업 우수 전형으로 합격한 김선영입니다. 일지망이었던 고려대학교에 합격하여 목표를 이룰 수 있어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혼자 공부할 때 졸거나 핸드폰을 하는 등 오랜 시간 공부에 집중을 잘 하지 못한다고 느껴서 러셀의 학습 관리가 이러한 습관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여 러셀을 선택하였습니다. 생활기록부 관리와 내신 성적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년이 바뀌면서 진로 분야나 방향은 충분히 바뀔 수 있지만 어떤 진로든 관련 활동이 생기부에 기재될 때 그 분야에 대한 관심을 충분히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활동과 활동 사이를 연관지어서 깊이 있는 탐구를 했음을 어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학기에는 내신 공부로 인해 수능 공부에 많은 노력을 쏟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수능 공부를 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최대한 제 과목별 약점을 파악하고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하면서 버리는 시간 없이 효율적인 공부를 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수학에서는 항상 수투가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수투를 중심으로 공부하는 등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수시 전형으로 대학 입시를 준비할 계획이었기 때문에 일 학기에 내신 공부에 집중하여야 했습니다. 따라서 학기 중에 수능 공부를 할 시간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여 방학 때 미리 수능 공부를 시작하고자 하였습니다. 수능 공부를 일찍 시작한 것의 좋은 점은 학기 중 부족한 공부 시간을 겨울 방학 때의 노력으로 보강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수학과 같은 취약 과목을 일찌감치 시작하였기 때문에 개념 강의부터 심화 강의까지 모두 수강할 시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육 평 전에는 기말고사 직전이어서 모의고사 공부에 크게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시험 기간이 아닌 시기에는 국어와 수학 과목 수능 공부를 하며 수능 개념 학습과 문제풀이 연습을 계속하였습니다. 기말고사가 끝난 칠월부터 구 평까지는 본격적으로 수능 공부를 다시 시작하여 가장 취약한 과목인 수학을 중심으로 학습하였습니다. 사탐은 러셀 단과와 인강을 병행하였습니다. 구 평 이후 수능 전까지는 사탐에 집중하여 모의고사를 최대한 많이 풀었습니다. 수능 직전에는 이틀 전부터 그간 정리한 개념 노트를 보며 복습에 집중하였습니다. 국어는 화법과 작문을 선택했습니다. 국어 현장 수업을 일 년간 꾸준히 들으면서 고전시가, 문학 개념어 등 계속 제 약점을 파악해 나가면서 부족한 부분들은 인강이나 문제집을 통해 스스로 보완해 나갔습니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는 사설 모의고사를 구매하여 매일 하나씩 풀며 시험에 익숙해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때 러셀 시간표가 수능 시간표에 맞춰져 있어 매일 아침 국어 모의고사를 풀고 하루를 시작하기 용이하였습니다. 수학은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였습니다.
저는 수학이 개념부터 부실한 편이었는데 내신과 병행하다 보니 시간이 많지 않아서 방학 때 집중적으로 수학 공부 시간을 가장 크게 잡았습니다. 응용력이 떨어진다고 판단해 최대한 많은 유형을 접하고자 많은 기출과 문제를 풀었습니다. 또한 저는 자잘한 계산 실수가 정말 많은 편이었는데 수학 삼십 제 노트에 문제를 풀고 오답 정리를 하면서 풀이 과정을 깔끔하게 적는 연습을 하면서 계산 실수를 줄여나갈 수 있었습니다. 사회탐구는 사회문화와 생활과 윤리를 선택했습니다. 사회문화는 도표가 가장 문제였는데 러셀 단과 수업에서 도표를 푸는 확실한 원리를 깨달을 수 있었고 단과에서 제공되는 모의고사와 퀄 모의고사를 통해 난이도 있는 문제를 정말 많이 접해보면서 확실한 개념의 적용과 시간 절약 또한 연습할 수 있었습니다. 생활과 윤리는 공부를 할수록 모르는 개념이 계속 등장하는 과목이고 개념의 암기와 맥락의 이해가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문제풀이, 인강수강 등 모든 과정에서 모르는 개념이 등장할 시 정리 노트에 기록하고 그 노트를 수험생활 내내 내용을 추가하면서 반복적으로 읽었습니다. 가장 취약했던 과목은 수학이었습니다. 개념 자체를 금방 잊어버리는 편이라 삼 학년 일 학기에는 삼 점 문제도 몰라서 못 푸는 문제가 꽤 있었습니다. 이러한 점은 겨울방학에 개념 인강을 몰아서 수강하면서 수원, 수투 개념을 복구하고 학기 중에 틈틈이 반복 학습하였습니다. 이 학기에는 수학 공부에 집중하여 하루에 네다섯 시간씩 수학 공부 시간을 만들었고 사 점 기출 문제집을 사서 매일 스무 문제씩 풀고 오답 정리를 하였습니다. 수능 전 한 달은 매일 모의고사를 하나씩 풀었습니다. 학년 초 사오십 점대에서 수능에서는 칠십 점대로 그동안 중 최고 점수를 맞아 목표 등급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바자관과 같은 건물에서 수강하고 바로 바자관으로 복귀할 수 있어 버리는 시간이 줄어드는 점이 좋았습니다. 또한 김용택 선생님 사회문화 단과를 수강하면서 도표 문제와 같은 고난도 문제를 시간 안에 정확하게 풀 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어 빠른 시간에 사회문화 등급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혼자 공부할 때는 공부에만 집중하지 못하고 계속 딴짓을 해서 실제 공부 시간이 앉아있는 시간에 비해 적었습니다. 그러나 바자관에서는 주변 학생들의 모습을 보며 공부 자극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핸드폰을 제출하고 전용 와이파이를 사용하면서 유해 사이트는 차단해 주셔서 공부를 하면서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단과와 자습을 한 건물에서 진행하는 시스템이 시간을 절약하고 흐름을 깨지 않아 좋았습니다. 보통 학원이 끝나면 그대로 귀가하거나 다른 곳에 잠시 들르는 등 공부 흐름이 깨질 때가 많았는데 단과를 듣고 그대로 위 층에서 자습을 쭉 진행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또한 심야 자습 제도를 통해서 늦게까지 자습을 하면서 조용한 환경에서 충분히 오랜 시간 공부를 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다자관에서 공부하면서 궁금한 점을 쉽게 상담할 수 있어 좋았고 수시 지원 시 궁금한 점이나 막막한 점에 대하여 여쭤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 꾸준히 학습 상태를 점검하고 관리해 주시는 점이 좋았습니다. 시월 모의고사 성적이 좋지 않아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갑자기 성적이 떨어졌다는 생각에 공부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시월 모의고사 이후 불안한 마음이 커지기도 하고 허무한 생각이 들어서 한동안 공부에 집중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시월 모의고사에서 한 실수를 수능에서 똑같이 반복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모의고사 오답 정리부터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이후에도 갑자기 문제가 안 풀리거나 사설 모의고사 성적이 안 나오는 날이 있었지만 같은 생각으로 틀린 문제 유형을 착실히 정리하면서 자주 하는 실수 유형을 정리하고 실수를 줄여나갈 수 있었습니다. 수험생활 중 지칠 때도 있고 막막할 때도 분명히 있을 것이지만 낙담하지 않고 버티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